재미시가
못 봤어.
너무
고함 지른다.
손 의식.
손 예뻐 보이게. 손 예뻐 보이게.
응.
엥? 나 이게 연표 있네.
구독하자.
응?
나 했지롱.
아, 이름 뭐라고 쳐야 돼?
자주 안, 안 올려.
삼월에 올리는 거야.
개강 브이로그, 학교 적응기, 편입생의 학교 적응기.
응. 큐 앤 에이.
손가락?
비밀번호가 기억이 안 나요. 잠시만요.
조대구알. <laughs>
<laughs> 조대쿠, 조대쿠, 아, 댓글. <laughs> 어, 팁 좀 알려주세요.
여기는 어딘가요?
인터뷰해줘.
아, 진짜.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튜브 스타 양예진 스타님을 만나보겠습니다.
네. 유튜브 스타 여기 있는데.
<laughs> 네, 오늘 점심 뭐 드시고 오셨죠?
오늘, 뭐. <laughs> 우리 세 명 다 편입생 동갑내기들. 나도.
스물세 살, 이천 년생.
아, 너무 웃겨, 진짜.
나비.
<laughs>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아, 갑자기.
응.
어, 내 양말 가려야 돼.
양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이나?
너무 이런 거 너무 부끄러워.
안녕.
이런 거 의식하면 안 된다고.
제일 의식함. 다들 말이 기빨렸어. 안녕하세요.
하이, 짜잔! 누가 꽃이지?
뭐래?
이게 꽃이지.
<laughs> 어. 안곡기 도착. 오늘 오늘 걸어볼까?
날씨도 좋고 예진이는 더 좋다.
너무 좋아요. 너와 함께요. 저 오늘 날씨도 딱이야. 그래서 아 오늘 채영이 찍어주려고 이것도 가져왔지롱.
예진 씨.
짜잔.
어머.
근데 몇, 몇 장 남은지 모르겠어. 이게 내가 계속 켜놓다가 원래는 이게 구가 아니에요.
응.
이게 몇 장 남은지 알려주는 건데 구가 아니거든요. <laughs> 근데 구라고
기계를 망가뜨린 걸 수도 있다. 그런 의심을 해. 오.
무슨 색이죠?
보라색.
태영이와 닮은 보라색과 꽃과 우리의 하루.
자, 이제 쉬러 갑시다.
Oh, let's go.
추위를 많은, 많이 타는.
태양수를 위해.
얼른 갑시다. 그럴 수 있는 거 맞아?
내가 해볼게.
오. Yes, yes, yes. 어, 부들부들부들부들.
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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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지. 했다.
어, 내가 살라 했는데 또 실패했음. 아, 안 되겠다. 다음 만날 때는 채영이 지갑을 뺏어가지고 차에 태우는 걸로. 이거는 아몬드 크림 라떼, 저거는 음... 두나 라떼.
아니야. 슈페너야 돼. 둘 다 슈페너?
두나 슈페너 라떼.
맞을걸?
이거는 둘 다 그냥 바로 마시는 게 맛있다고 합니다.
뚜껑 열고. 그럼 뚜껑 왜 닫아줬을까?
음... 벗고 싶은데 반팔인데 뭔가 좀 더워. 난, 난, 난 왜 이렇게 덥지? 이건 누가 봐도 하기 어렵다. 아!
배그 봤어? 배그 봤어?
매우요, 매우. 바로 위치 바꾸기. Yes. 이걸 한번 저거 보, 저 보이려나? 제가 친구 이거 카메라 요거 이거 뭐라 하지? 인스타 이걸 찍어줬는데 밑에다가 한 문장을 적어볼게요. 네, 이렇게 원래 이렇게 한번 이렇게 돌려주고 잉크 체크해주고.
짠. 어, 어, 얼굴 비공개. 존맛 공개.
Love you.
존맛 공개. 아, 먹어야 되는데. 예진이가 셀카 찍는 방법. 약간 발, 발, 발의 시점으로 찍어서 약간 저 세상 같아.
발이 도대체
하고 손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눈 내리고 우. 이거 약간 예진이 사진 국룰이거든요.
턱 깨는 것까지 똑같아.
어, 진짜 약간 턱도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약간 이렇게 우. 어, 예진 잘 알아요.
진 잘 알아.
예진이 인스타 와서 보세요. 진짜 약간 그런 느낌으로 사진.
아, 약간.
정말 춥고 힘들어 지금.
야, 우리밖에 없음 여기.
야, 여기 너무 위험해.
여기 진짜 위험한데? 야, 저 카페 사장님 무섭겠다.
착하네. 여쭤보고 올까? 사장님 무서우시면.
다음에 읽어봐야지. 피곤해서 기절.
<laughs>
<laughs>
같은 수업 많이 했잖아 그때.
두둥.
빨리 대라.
나 이거 있는데 아직 한 번도 안, 한 개도 안 봤어.
아, 진짜로? 어, 안 돼. 일단은 이거 볼고요.
네? 저거 재밌다던데.
아, 근데 난 모르겠어. <laughs> 시청 중 이거는 하이스쿨 뮤지컬 진짜 너무 많아.
와, 이거 진짜 좋아해.
개꿀 재밌잖아. 나 이거 다 봤는데 지금 보고 있어.
이건 누구 메일인데 이렇게.
내가 찍을래.